되셨죠? 그렇죠? 자, 114번 갑시다. 114번. 114번 뭐 간단하죠. 한국의 X1년 재고자산을 줬어요. 매출원가는 얼마인지, 그리고 전환원가, 가공원가라고도 부르죠. 걔는 또 얼마인지, 10만원, 6만원이다 이렇게 줬는데, 직접 재료를 그래서 얼마나 매입했다는 뜻인가, 그런 이야기를 주고 있습니다. 자, 밑에 박스를 보니까 직접 재료, 재공품, 그리고 제품까지 기초 잔액과 기말 잔액 이런 것들을 다 주고 있어요. 뭐 그릴까요, 우리? T계정 한번 그려봐야 되겠지, 그렇죠? 자, 직접 재료가 있습니다. 재공품도 있을 거고요. Work in process. 최종 제품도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기초 기말이고요. 그렇죠? 기초 기말, 기초 기말, 기초 기말. 재료를 구입해서 사용을 하면 여기에서 DMDR OH가 된다는 것이지. 일반적으로 우리가 추적이 돼야만 DM이고, 재료 사용한 것 중에서 추적이 안 되면 OH 이렇게 가는데, 문제에서 그냥 원재료다 이렇게 안 하고 직접이다 라고 줘버렸어요. 직접이란 말을 줬다는 것 자체가 우리가 사용한 것은 전부 다 직접, 즉 DM이다. 이걸 지금 얘기해 주는 거죠. 그렇죠? 자, 완성을 시켰습니다. 그러면 제품 계정으로 가서 팔리면 이제 매출원가가 되겠지. 그렇죠? 자, 숫자를 하나씩 넣어봅시다. 직접 재료부터요. 기초기말 재고가 각각 3만원, 2만원 그렇대요. 여기 3만원, 여기는 2만원. 실제 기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문제를 푸실 때 여기다 뭐 기초, 기말 이런 말 쓰면서 시간 낭비하실 필요 별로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왼쪽 위에다 쓰시고 오른쪽 아래에다 쓰시고 이런 방식으로 가시면 충분합니다. 자, 재공품도 마찬가지로 2만원, 만원. 기초는 2만원이고 기말은 만원이었었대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3만원과 4만원이라고 적혀 있으니까 여기다가는 3만원을, 여기다가는 4만원을 이렇게 좀 적어 놓도록 하자고요. 그렇죠? 자, 근데 이제 우리한테 또 힌트로 준 게 뭐냐면, 일단 매출원가를 줬거든요. 매출원가가 10만원이다라고 적혀 있는데 매출원가 자리는 어딘가? 여기 판매된 자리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10만원이라고 이렇게 써보자는 거지. 그럼 결국은 차대가 맞아야 되니까 얘가 14만원이고 얘가 3만원이라면 얘는 얼마? 11만원이 되겠죠. 이게 뭐예요? 당기 제품 제조 원가, 그죠? 이게 11만원이라면 얘도 당연히 11만원. 그럼 보세요. 대변의 합계는 12만원인데 차변에는 2만원밖에 없으니까 결국 얘네들 세 개 합친 게 얼마냐? 10만원이 될 것이다 라는 거 알아요. 근데 문제에서 마침 뭘 줬냐면 가공원가, 전환원가 요게 6만원이라는 거야. 가공원가, 전환원가라는 게 뭐야? 전환원가는 얘네 둘을 합친 거, 이걸 우리는 전환원가라고 부르는 거잖아요. 이게 지금 6만원이다 라는 그런 얘기인데, 사실상 우리는 DM, DR, OH 다 합친 게 10만원이어야 차대가 맞는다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DM만 놓고 보면 얼마겠어요? 요게 당연히 4만원이 되어야만 딱 차대가 맞겠지, 그렇죠? 자, 직접 재료니까 얘는 그냥 여기로만 왔다라고 했어요. 즉 이게 4만원이라면 얘도 당연히 4만원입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직접 재료를 매입한 것은 얼마만큼일 거다? 역산해 보시면 3만원이 되어야만 차변과 대변이 6만원으로 딱 맞게 될 것이다 라는 거 쉽게 알 수가 있네요. 정답을 2번 골라주시면 되겠다.